안녕하세요, 박영식입니다. 지금 이 시각은 아무튼 매우 늦은 시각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고양이 꼬리가 왜 여기? 굉장히 늦은 시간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잠시 쉬려고 합니다. 길게 쉴 건 아니고요. 아마 오늘 하루 정도만 쉴 것 같아요. 다른 이유는 없고요. 그동안에 저한테 어떤 벌어진 일들 때문에 그러냐, 그건 아니고요. 원래 대선 끝나고 사실 좀 쉬려고 했는데 기회가 좀 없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기회가 좀 마련된 것 같아서 얘 좀 보세요. 야, 뭐 하는 거야 너? 어? 너 뭐 하는 건데? 응? 촬영하잖아. 자, 어쨌든 공교롭게도 이제 기회가 좀 마련됐으니까 휴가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기간 동안 고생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이 좀 더 힘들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죄송한 표현이긴 한데 제가 뭐 되는 사람도 아닌데 못생겼어요. 자, 다시 정리하자면 휴가를 갑니다. 많이 쉬고 싶었던 것도 사실인데 다들 한 번씩은 다녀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딱 하루 정도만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해서 휴가를 가보려고 <clears throat> 이렇게 폼을 잡고 있습니다. 사실은 휴가 가서도 토요일 오전에 얼마든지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그 시간부터 방송하고 있으면 같이 쉬러 간 분들에게 또 혹 예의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장비들은 다 내려놓고 가긴 합니다. 근데 뭐 다른 거 다 떠나서요. 재충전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하루 정도는 쉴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간 말씀드리지 못했던 이야기를 좀 드리고는 싶었는데 지금 시각이 새벽이어가지고요. 또 혹시나 방음이 안 될까봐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살살 드려볼게요.
유튜브 업계에서 이제 한 2022, 2023, 2024, 이제 2025 됐으니까 4년째인데 지금이 가장 어찌 보면 쉽지 않은 시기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좋은 세상이 어쨌든 찾아왔다. 지난 윤석열 정부 우리가 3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들 아실 텐데, 사실은 저도 인간인지라 여기저기서 모함을 하거나 없는 사실로 제가 출연하는 채널에서 공격을 받으면 뭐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굳은 살이 배이고 나니까 아무 일이 아닌 게 됐는데요. 다만 걱정되는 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 분열과 갈등을 만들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부 좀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하더라도 예전에는 윤석열이라는 거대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같은 목표를 가지신 분들과 갈등을 빚을 만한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 들어서 유튜브에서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날이 서 있는 새로운 분들이 많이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과거에는 보지 못했던 집단 린치, 그리고 그것이 제가 했던 말에서 기인되는 게 아니라 없는 사실을 붙여서 공격을 하는 뭐 이런 경우인데, 뭐 그런 그 댓글도 있더라고요. 제가 뭐 유시민 작가를 깠다, 또 박은정 조국혁신당 의원을 뭐 깠다, 뭐 이런 뭐 비판도 있던데, 왜냐하면 저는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 그것도 뭐 이제 제 방송에서 열심히 설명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이제 분열주의가 요즘 우리 주변에 횡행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난 몇 개월 전에는 없었던 일이에요. 실제로 윤석열 정부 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줄 알았겠습니까? 당연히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보고요. 근데 뭐 이제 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유튜브를 못할 정도로 멘탈이 흔들려서 이렇게 휴가를 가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제 그 문제는 이제 매듭이 지어졌는데, 저는 그 과거에 윤석열 정부 때도 이제 결국에는 누군가는 또 분열을 하고 있거든요. 합당한 이유가 아니라 정당한 사유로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합당한 이유로 분열하는 것도 아니라 특정한 진영으로만 반드시 나뉘어져야 누군가에게는 이득이 주어지는 구조, 보상이 주어지는 구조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동서 분열, 이념 분열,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이득이 되니까 그게 시작이 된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사회가 어떠한 진영이든 어떠한 쪽이든 다 좀 건강해지려면 분열주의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집단 안에서도 갈라지거나 싸우거나 할 필요는 없다는 주의거든요. 특히 그게 건강한 토론의 방식으로 나아가려면 정말 토론에 붙일 만한 주제여서 그런 걸 가지고 논쟁을 붙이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마타도어의 형태를 띠고 있거나 그야말로 어떤 마녀사냥의 형태를 띠고 있다. 건강하지 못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온라인을 중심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마 일부가 아니라 대다수가 느끼셨겠지만 본인도 댓글을 하나 딱 달아놓고 나는 이런 뜻으로 댓글 단 게 아니었는데 야, 너 뭔 빠지, 뭔 빠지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예 그냥 진영 논리에 가둬버리는, 그리고 그 댓글의 맥락이나 본질을 읽지 않고 무조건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드는 그런 일종의 작업이랄까요? 그게 심심찮게 벌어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단순한 의혹 제기가 아니라 <clears throat> 이미 많은 분들이 보고 듣고 겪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하루 쉬고 잠시나마 한 24시간 동안, 24시간이 아니라 한 36시간 되겠네요. 36시간 동안 조금 멀찍이 떨어져서 생각할 시간도 좀 가지고 이런저런 고민들을 제 주변의 지인들과 나누는 시간을 갖고 올 거고요. 그러면서 저도 제 스스로에게 부족한 점은 없었는지를 반성도 해보고 지난 날들을 좀 돌이켜 보려고 합니다. 물론 아주 짧은 시간이어가지고 뭐 그걸로 되겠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에게는 하루 정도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게 굉장히 큰 거예요. 왜냐면 다들 뭐 제 방송 스케줄 정도의 게시판에 공유를 드리면 다들 아시겠지만 하루를 온전히 쉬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지난 한 1년간 쉼없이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따지면 12월 3일 이후가 더 바빴던 것 같아요. 더 정신없이 지냈고, 뭐 여러분들 이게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제발 알아주세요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정신없이 살다가 이제 좀 돌이켜보고 있고, 요즘에 이 방송 스케줄도 굉장히 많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리고 지난 1년간 제 몸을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진짜 하루에 평균적으로 한 4.5시간을 잤던 것 같아요. 월화수목금이 대부분 그랬으니까.
그래서 뭐 박영식 씨 더 뭐 유튜브 업계에서 틀면 나오는 사람 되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 뭐 유명해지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첫 번째로 유명해지지도 않았고요. 두 번째로 틀면 나오는 사람이 아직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 스스로가 방송하는 거 보면 MBTI 중에 이제 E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제 원래 본성을 I로 규정을 하기 때문에 어떤 쪽에선 굉장히 내성적이에요. 사람 만나는 걸 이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고 만나는 사람만 만나고요. 대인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그리 즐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좋든 싫든지 간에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 스트레스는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을 줄여요, 오히려. 왜냐하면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도 싫고, 내가 이제 이 나이에 사람 더 늘려봐야 무슨 소용이 있냐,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에 대한 욕심이 아예 없습니다. 뭐 누구를 더 만나고 뭐 인맥을 더 늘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말로 벌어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리 완벽하지도 그리 신박하지도 그리 놀랄만한 시사평론을 하진 않잖아요. 근데 어쨌든 내용이 좀 풍부해지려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누구에겐 이런 정보가 있고 B에게는 또 저런 정보가 있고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좀 융합시켜서 평론을 좀 더 풍성하게 해야 되는데, 그런 노력을 하기에는 제가 점점 더 I로 가는 것 같아요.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이 점점 더 외로워지는 걸 선택한다고 봐야 될까? 그래서 제가 사람 욕심이 이렇게 많지 않고요. 인맥 욕심도 많지 않고, 내가 어떤 정치인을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어떠한 인플루언서나 유명한 뭐 방송 업계의 대세와 친해지거나 이런 거를 갈망하는 사람이 아니어서요. 그냥 저는 제가 보고 들은 대로 뭐 주로 김민하 평론가가 하시는 것처럼 신문을 보거나 방송을 보거나 제 스스로 깨우치거나 하는 바를 기본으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보좌관 출신 평론가들이거나 또 언론인 출신 평론가 중에 특히 굉장히 오랜 기간 기자 생활을 하셨던 분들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내용의 차이도 있고, 뭐 어떤 분은 뭐 그걸 깊이의 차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그렇게 보고 싶지는 않고요. 근데 어쨌든 뭐 중요한 건 뭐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죠? 맨날 이래. 말을 놓쳐. 어쨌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만족하기도 했고 결핍을 느끼기도 했고, 뭐 이제 앞서 얘기했던 평론의 영역도 그렇지만 제 스스로 좀 더 채워지는 시간이 있어야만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세 가지 정도가 쉽지가 않았는데, 첫 번째는 제 개인 유튜브를 이렇게 자주 하게 될 줄 몰랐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실 줄 몰랐다. 두 번째, 제 개인 유튜브 때문에도 그렇고 혹은 제가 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 끌어당겨서 그럴 수도 있지만 더 많은 방송 기회와 방송 출연 섭외가 들어온 것도 사실이었다. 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대형 채널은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나름의 진전은 또 있었다라고 봅니다. 뭐 개중에 지금 나가고 있는 채널 중에는 대형 채널들도 있고요. 그분들을 또 이렇게 깎아내리는 것처럼 들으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오해하는 게 내가 무슨 얘기만 하면은 또 이상한 놈들이 또 얘기할까봐 내가 번번이 말끝마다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몇 번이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굳이 해야 되나 싶어요. 답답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제 유튜브 때문이든지 아니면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채널의 방송 섭외 혹은 타 방송사의 섭외가 많아졌던 것도 사실이다. 근데 또 워낙에 의리를 중시하다 보니까 해당 시간을 못 박으면 다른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하면 그 좋은 기회를 날려먹었던 적도 사실 많이 있다. 가령 작은 채널이든 큰 채널이든 먼저 들어온 섭외를 훨씬 더 중시해서 그 섭외를 응하고자 다른 지상파나 이런 방송사의 섭외도 나가지 않았던 게 사실이고, 제가 판단하기에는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들도 많이 날려먹었던 게 사실이죠. 저는 그 정도로 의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약간 후회할 때도 있어요. 아, 그냥 뭔가 실리에 밝게 행동했어야 됐나? 라고 생각했지만 아닙니다. 저는 이 기조를 유지하려고 해요. 50만 채널을 출연하고 있는데 100만 채널 섭외가 들어왔다고 해서 방송 시간이 겹치는데 100만을 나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저는 아니거든요. 전 지금도 매우 과분한 기회를 부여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없이 겸손해야 될 필요가 있고 앞으로 더 겸손하게 살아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저의 어떤 능력과 역량에 비해서 누리고 있는 이런 기회들이 너무 소중한 기회들이고 다시 없을 기회들이어서 지금의 이런 기회를 주신 분들에게는 저의 신의를 다 할 생각이기 때문에 기존에 나갔던 방송들을 안 나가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저를 찾아주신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에게 의리를 끝까지 다하는 것이 저의 그나마 있는 장점입니다. 실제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방송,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게끔 저를 좀 채울 필요가 있다. 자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신문을 볼 시간도 더 필요하고 컨텐츠들을 더 공부할 시간이 필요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쉬는 시간과 계획을 어떻게 짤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커요. 내란 정부가 끝이 났고, 내란 정부 다음에 저는 뭐 지금까지 이재명 대통령께서 굉장히 훌륭한 행보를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부는 아마도 차근차근 step by step을 밟으면서 적어도 우리가 기존에 겪어왔던 정부 그 이상의 정부를 보여준다면 좀 한시름 놓고 제 내면을 채우고 제가 더 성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나는 언제 쉬지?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근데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덕에 하루 쉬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하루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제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좀 더 성장할지를 채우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제 유튜브가 좀 잘 되기도 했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부족한 저라는 사람을 봐주시고 섭외를 해주시려고 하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하지만 돈은 더 많이 줬으면 좋겠다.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 과분한 인간을 자꾸 특정 프로젝트에 끼워 넣어주는 인간이 있어요. 신인규라고. 그래서 우리 신인규 변호사 때문에 대안과 희망을 논하는 그런 세미나에 또 들어가서 대한민국 새로 고침 프로젝트라는 걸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쉽지 않은 도전이었고 지금도 그 도전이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인규를 보면 참 고맙고 대단한데 이걸 내가 해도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매번 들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언론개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론개혁 필요하죠. 근데 언론개혁이 어렵죠. 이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언론개혁의 주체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되어 주셔야죠. 그러니까 언론사는 스스로 개혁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개혁의 대상은 당연히 언론인데 언론개혁을 하는 주체는 소비자여야 하고 유권자여야 하고 소비자와 유권자의 여망을 담아서 저는 법과 제도로서 분명히 보완되어야 한다. 그 방법론을 제시를 하는 분들이 많죠. 제가 그동안 해법으로 내놨던 것들은 징벌적 손해배상제라든지 아주 그 폐쇄적인 기자 출입의 문화도 사라져야 될 것이다라고 대다수 언론개혁론자들과 동일한 주장을 했고, 미디어 바우처 제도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현재 공영방송 지배 구조를 바꾸는 방송 3법의 경우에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그 이외의 것들에 대한 논의를 더 추가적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대망론 시즌2가 또 계획이 스멀스멀 지금 되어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한 고민도 제가 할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하나의 어찌 보면 연구인데 그냥 막연한 대답을 그냥 해드리기보다는 더 실질적인 대안들 혹은 더 필요한 솔루션들 이런 것들을 찾아 나서야 되는 일종의 항해 같은 건데, 하늘 아래 새로운 게 없다고 현실성 있는 대책들은 이미 많이 제시가 됐고 조금 더 새로운 접근이 전 필요하다고 봐요. 그거에 대한 고민을 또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국회에서 세미나를 하거나 혹은 이 대한민국 새로 고침 프로젝트를 바라보는 마음이 어떠냐면, 제가 해외 문헌까지 찾아보거나 논문까지 찾아보는, 외국의 사례는 어땠는지를 찾아보고, 이거는 사실 언론학자들이 과거 했던 영역인데 제 스스로도 많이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1년이란 기간 동안 이 세 가지 때문에 힘들었다고 지금 징징거리고 있습니다. 이 징징거림을 여러분들이 지금 그나마 박영식이를 응원한다고 들어주고 계신 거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더 많은 공부와 더 많은 내면의 양식과 그리고 또 지금 얼굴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온몸이 부었습니다. 살찐 것도 있지만 부었어요. 왜? 잠을 못 자서. 근데 그동안 너무 못 챙겼다라는 주변의 조언이 맞고 제 스스로도 아까 밝혔지만 너무 못 잤어요. 그래서 오늘 좀 마음껏 자고 있을 겁니다. 지금 하루 푹 쉬고 뭐 내친 김에 일요일도 쉴 수 있으면 쉬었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불현듯 또 다가올지 모를 어쩌다 라이브가 있다는 거 일단 말씀드리고, 박영식은 오늘 왜 굳이 하루를 쉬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감사한 분들을 좀 얘기를 할까요? 제가 이런 활동을 하는 동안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스픽스를 만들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따로 독립이라는 걸 하게 됐을 때 독립 과정에 이제 가장 크게 도와주신 분이 사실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지금은 세상에 안 계시지만 최영일 시사평론가께서 저를 가장 널리 좀 인도해 주셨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를 가장 많이 괴롭히지만 이렇게까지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게 옆에서 가장 지원을 많이 해준 신인규 변호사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죠. 이 방송을 지켜봐 주시고 항상 기다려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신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저의 가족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아내인데요. 우리 아내가 진짜 정말 이렇게 들으시면 여러분 놀라실 수도 있는데 아침 7시에 나가서 새벽 1시에 들어오거나 새벽 2시에 들어온 경우도 많았고요. 아침 9시에 이제 나가면 보통 자정에 들어오니까 그 아내를 잘 때만 봐요. 어느 정도냐면 이 우스갯소리로 얘기한 건데 우리 아내보다 신인규 변호사를 더 많이 봐요. 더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러니까 이게 가족에게는 참 미안한 일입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또 아내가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굉장히 행복해 보여서 보기 좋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한편으로는 미안하죠. 예, 그래서 얼마 전에 제 개인 인스타그램하고 게시판에 한번 올린 적이 있지만 한강에 서울 야경을 보러 갔을 때 유람선 탔을 때 그 유람선이 되게 타러 가는데 뭐 번거롭더라기보다는 따로 시간을 내서 일요일에 갔다 왔거든요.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아, 제대로 쉰다는 건 되게 좋은 거구나. 그리고 뭔가 특별한 거를 하진 않았지만 잠시나마 이런 전쟁 같은 정치면과 시사면에서 한 걸음 떨어져서 머리를 식히는 게 좋은 거구나. 이런 생각을 심지어 제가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박영식이 바쁘게 산 게 맞아요. 예. 저 안 바쁘게 산 줄 알았는데 꽤 바쁘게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어디로 가냐고요? 저는 아마 지금 경기도 모처에 있을 겁니다. 근데 하필이면 또 굉장히 운치 있게 제가 쉬는 날 비가 쏟아진대요. 비가 마구마구 쏟아진다고 합니다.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운치가 있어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더 맛있어지려나? 아니면 외부 활동을 못하니까 숙소에 틀어박혀 있어야 돼서 그마저도 슬플까? 뭐 여러 생각이 듭니다만은 어쨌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롯이 쉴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지금도 번개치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장마의 시작에 이 녹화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속의 말씀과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속의 말씀은 아마 오래 할 겁니다. 제 유튜브가 살아있는 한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호흡하게 될 거라고 보고요. 당부의 말씀은 믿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어느 정도로 진정성 있게 일을 하는지는 앞으로 행보를 보시면 되겠죠. 너무 성급하게 하진 않으려고 그래요. 예, 너무 서두르지 않으려고 하고요. 보도 채널을 다녔기 때문에 그래도 내용에 대한 사실관계를 최우선적으로 한다라는 게 저의 장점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언론사 보도를 너무 맹신하지 않는 것도 저의 장점일 수 있습니다. 이 보도 채널에 일을 해봤기 때문에 속보라는 게 신속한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것도 중요하거든요. 어찌 보면 속보보다는 정확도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속보라는 게 누구보다 빠르게 내용을 전달한다는 의미도 있는 거지만 그 내용이 만약에 틀리면 속보의 의미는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참 많은 단독 기사와 속보들을 다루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전달할 때 사실관계에 어긋남이 없게 진실로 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을 조금 더디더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유튜브의 뉴 미디어 시장이 좀 더 건강성을 띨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비록 제 유튜브가 아주 작은 유튜브지만 저와 뜻을 같이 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소리는 비 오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뜻을 같이 하는 유튜버들 혹은 언론인들과 함께 더 좋은 뉴미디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작지만 또 노력을 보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한낱 공해로 여겨지지 않게끔, 또 다른 공해로 여겨지지 않게끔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오늘 하루 잘 쉬고 여러분들께 빠른 시일 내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쉴 수 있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토요일 아침 아마도 지금처럼 비가 많이 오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 자체가 주말을 앞두고 하고 있기 때문이죠. 감사드리고요. 저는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